나이 때문에 객실 승무원 지원이 걱정이었던 분들, 그분들에게 한 줄기 빛과 소금과 같은 희망이 되는 이 후기 영상을 여러분들께 공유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비 승무원들 멘토, 취업준비생들의 멘토 테디쌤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요, 썸네일에서도 보셨겠지만 30살 대한항공 합격자에 대한 그 후기를 여러분들께 좀 공유해보고자 영상을 촬영합니다. 사실 많은 사람들이 대한항공을 가고 싶어하고 또 1순위로 삼는데 대한항공의 명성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의 최고의 항공사라는 의미와 이유도 있겠지만 많은 분들이 아무래도 어떤 나이의 제한이 굉장히 또 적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많은 지원자들에겐 대한항공과 또 그와 관련된 한진계열, 진에어 이런 항공사들이 좀 희망적인, 항상 좀 들어가고 싶은 항공사 1순위로 손꼽히지 않나 싶습니다. 직전 채용에서 저희가 이제 30살 최종 합격자가 나왔었기 때문에 또 여러분들에게 어떤 준비를 해야, 어떤 30대가 돼야, 어떤 20대 후반이 돼야, 어떤 지원자가 되어야만이 대한항공에 합격할 수 있을지 이 부분에 대한 것을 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우선인 직전 대한항공 채용에서는요, 인하공업 전문대학 출신, 이제 막 졸업한 친구들, 그리고 또 이전에 졸업했던 친구들이 정말 많이 인하공업 전문대학에서 합격을 했기 때문에 사실 생신입 또는 일반 지원자로서 직전 채용에서 최종 합격하는 것은 정말 하늘의 별 따기 중에 별 따기였을 겁니다. 그런데 그 속에서도 저희가 이제 30살 합격자가 나왔었기 때문에 또 이런 부분에서 여러분들께 좀 희망적인 도움될 수 있는 이야기를 전해드릴 수 있음에 너무 뿌듯하고요. 또 바로 직전 제주항공 채용에서도 29살 친구가 합격을 했어요. 또 그 친구까지 제가 떠올리면서 여러분들에게 어떤 분들이 금번 대한항공 채용뿐만 아니라 좀 나이가 많더라도 내가 특정 항공사에서 합격할 수 있을지 이 부분에 대한 것들 조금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 개인적으로요, 나이가 조금 있는 지원자들의 경우에 가장 중요한 것을 손꼽아 본다면요, 바로 면접입니다. 이게 면접이 중요하다라는 것이 또 잘못 생각하면 단순히 말을 잘하는 사람을 뽑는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그 면접을 통해서 내가 나이가 많지만 신입승무원으로서 업무를 잘 배우고 적응할 수 있는 것은 물론이고 동료들과도 잘 어울릴 수 있고요. 나이차가 나는 동료들이 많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고객들에게도 잘할 수 있음을 보여줄 수 있는 전반적인 여러분들의 인성, 성향 이런 것들을 보여줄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사실 면접이 가장 중요하고 중요하고 중요하다고 말씀드려도 과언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이제 30살에 합격한 친구뿐만 아니라 또 20대 후반에 합격한 친구들을 좀 되돌아보면요, 정말 일단 가장 중요한 건 미소와 어떤 말하는 뉘앙스, 태도, attitude가 정말 밝고 따뜻하고 천사 같은 이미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좀 저도 쑥스러운데요. 그 사람들은 사람이 정말 대단하다, 탁월하다, 어쩜 저렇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항상 웃고 있고요. 항상 밝고요. 항상 상냥하고 따뜻합니다. 저는 대한항공에서 이런 친구들이 많이 탈락한다고 생각하는데 어떤 친구냐면 씩씩하기만 한 친구, 근거 없는 자신감만 넘치는 친구, 근자감이라고 하죠. 이런 분들은 사실 많이 탈락하는 것 같고요. 왜냐하면 대한항공 생각해보세요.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저희 대한항공에서 도움드리겠습니다. 뒤쪽으로 잠시 모시겠습니다. 이런 무언가 우아하고 따뜻하고 차분한 느낌이 많기 때문에 사실 방방 뛰고 그냥 막 자신감만 넘치고 씩씩한 친구들, 안녕하십니까? 이런 친구들보다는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이런 친구들이 훨씬 더 많이 합격합니다. 제가 늘 말씀드렸지만 직전 채용 말고 그 이전 3년 전 채용으로 돌아갔을 때도요, 28, 29살 친구들 합격을 많이 시켰었고, 최종 합격자 27살이었던 저희 스튜디오 테디 학생 한 명은 또 대한항공, 티웨이, 제주 이 모든 곳에 3, 4합격까지 했었는데, 그런 것들을 되돌아보면 공통점이 미소가 습관이 되어 있는 친구예요. 가식적인 미소, 안 웃고 있다가 저는 이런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친구들은 거의 다 가식적인 미소, 가식적인 느낌, 탈락을 대부분 했고요. 그냥 입장과 동시에 처음부터 끝까지 말을 하면서 웃음이 머금고 있는 친구들, 참이슬 말고요, 웃음의 이슬을 머금고 있는 친구들이 합격을 정말 많이 했다라는 것을 자신 있게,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실제로 이제 직전에 합격한 저희 30살 합격생 같은 경우에 이제 교육을 진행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스튜디오 테디 15기였어요. 전체 1등을 했던 친구였거든요. 정말 그 누구보다 면접을 열심히 열심히 열심히, 그리고 나올 수 있는 모든 케이스의 질문을요, 본인의 답변을 활용해서 아니면 새로운 답변을 만들어서 거의 숙지를 거의 대부분 했고, 답변을 할 때는 단순히 외우는 암기가 아니라 정말 내 행복한 감정을 그대로 담아서 미소와 목소리 그 느낌 자체 상상하면서 그 답변을 뱉을 때요, 정말 그 기쁜 긍정적인 에너지를 많이 보여줬던 친구입니다. 그래서 사실 이 친구는 이제 경력상에 전혀 적진 않았었지만 또 다른 지역 항공사에서 바로 합격을 했었고요. 최종 합격.
그리고 이제 근무를 하고 있는 도중에 저희가 넘어가서 대한항공에 최종 합격을 하게 되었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면접 실력. 근데 그 실력이 웅비한 발표처럼 잘하는 실력이 아니라요. 어떤 질문이 오더라도 이 밝은 에너지, 긍정적인 기운, 따뜻함, 온화함을 더하면서 나를 어필할 수 있는 사람, 나의 스토리를 확실히 보여줄 수 있는 사람, 그런 친구라면 20대 후반이라도 합격할 수 있을 거다라는 거. 그리고 저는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요, 목소리라고 생각하는데요. 첫 번째 그 면접과 연결되는 부분입니다. 20대 후반의 친구들 중에서 합격한 사람들 중에 목소리가 모기처럼 앵앵거리면서 신뢰감이 오지 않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이건 목소리가 크고 작고의 문제가 아니에요. 그냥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이런 느낌이 아니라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저는 이런 부분에서 이런 게 자신 있는 지원자입니다. 이런 식으로 무언가 신뢰감이 느껴질 수 있는 소리의 중심이 잡혀있는, 그래서 보이스 트레이닝이 정말 중요하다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나이가 들면 들수록요, 목소리에서 오는 신뢰감이 굉장히 커요. 말을 많이 하지 않더라도 그 사람에게서 신뢰가 올 수 있는 것은 표정과 attitude, 목소리 세 가지의 복합적인 결과물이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내가 좀 나이가 있지만 동료들도 잘 어울릴 수 있고 나보다 나이가 어린 선배에게도 잘할 수 있고 고객에게도 잘할 수 있고 다양한 연령대 모두 아우를 수 있는 사람인 것처럼 보일 수 있는 여러분들의 그 느낌의 이 목소리가 정말 중요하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요, 나이값을 해라라는 겁니다. 그 나이값은 어디에서 나올까요? 사실 이력서상에서 여러분들의 나이값은 나오게 됩니다. 사실 이건 참 여러 가지 파트가 있어서 조금은 조심스럽긴 하지만 최소한 경력사항이든 스펙사항이든 여러분들이 젊은 혹은 나이가 좀 더 어린 지원자들과 차별화가 되어서 여러분들이 뽑아야 할 이유가 있고 거기에다가 면접에서 그것을 한 번 더 전달하고 설득시킬 수 있다면 그분은 나이가 많더라도 합격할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이제 이번 대한항공에 제가 합격 후기 보시면요, 해당 내용은 저희 네이버 블로그 가시면 보실 수 있을 거고요. 또 그곳에 적혀 있다시피 외국어 성적이 나쁘지 않았고요. 2년째 항공과를 나왔지만 또 편입을 했기에 그 속에서도 정말 열심히 공부했기에 본인만의 스토리가 있는 친구였습니다. 그래서 사실 29에 제가 처음 만나게 되었는데 스펙적인 부분은 크게 문제가 되지 않아서 우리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정말 후회 없이 해보자 라고 이야기를 했었고요. 또 그 친구가 정말 제 그림자처럼 정말 제가 하는 모든 것을 자기 것으로 만들어서 열심히 하겠다라고 해주셨었는데 정말 잘 되더라고요. 기본적으로 뭐 이미지도 굉장히 좋은 분이지만 그 이미지를 떠나서 어찌되었던 이전에도 안 됐었잖아요. 그런데 그 이미지를 두고 들고 내가 목소리, 표정, 그리고 다양한 면접 질문에 대한 자신감, 전달력 이런 부분들이 신경 쓰니까 이게 더 이상 시행착오가 아니라 바로 한 번의 합격으로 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이 면접에서 어른들이 정말 믿고 신뢰할 수 있는 그 분위기를 만드는 게 중요하다. 표정, 태도, 자세, 목소리, 눈빛, 그리고 그 질문의 답변 방향성들까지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여러분들이 심도 깊게 생각해 본다면 충분히 내가 뭐 나이뿐만 아니라 좀 디메리트적인 부분이 있다 하더라도 합격을 해볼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3, 4 합격했던 친구는요, 키가 160 초반대였고요. 또 금번에 30살에 합격한 친구도 뭐 키가 뭐 160대 중반에 있는 분입니다. 이 합격 후기에 보면 한 질문당 100번 이상 촬영을 했다라고 했는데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요. 100번을 촬영했다라는 것은요, 여러분들 카메라 속에서 내가 스스로를 보았을 때 부끄럽거나 민망하지 않을 정도로 내 표정, 목소리, 눈빛을 어떻게 조율하고 조절해야 되는지를 스스로 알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런 과정이 여러분들 필요하니까요. 지금 이제 대한항공 같은 경우에는 1차 영상 평가가 있지 않습니까? 그거를 위해서라도 지금부터 여러분들 카메라 앞에 서서, 많은 사람들 앞에 서서 처음부터 끝까지 웃고 기분 좋은 나의 하이 텐션을 끌고 가면서 여러분들의 따뜻한 그 느낌을 전할 수 있는지를 한번 잘 고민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나이가 많으면요, 불가능한 게 아니라 기회가 적은 거고 시간이 부족합니다. 객실 승무원으로서는 어떻게 보면 시한부라고 봐야겠죠. 나이가 32, 3, 4 되었을 때 합격하는 것은 사실 신입으로선 불가능하니까요. 하지만 우리가 보았을 땐 또 20대 후반이 되어도 합격할 수 있는 항공사들 많잖아요. 어디 있을까요? 뭐 에어프레미아, 제주항공, 대한항공, 진에어, 에어로케이, 또 뭐 현재 상황이 안 좋더라도 플라이 강원까지 충분히 여러분들 뭐 열차 승무원도 마찬가지고요. 내가 조금 나이가 있지만 나의 확실한 필살기와 뽑아야 할 그 이유를, 메시지를 면접장에서 던져줄 수 있다면요, 여러분들 저는 합격하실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다만 무한정 그냥 준비도 안 돼 있고 막연한 상태에서 갔을 때는요, 합격을 바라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한 거니까요. 여러분들 현재 내 위치 파악하시고요. 또 내가 그 객실 승무원 지원자 중에 나이값을 하는지, 그 나이가 그냥 먹기만 한 것이 아니라 객실 승무원을 하는데 도움되는 방향으로 먹게 되었는지, 그걸 내가 잘 전달할 수 있는지, 내가 말하는 것이 면접관들에게 신뢰감이 갈 수 있을지, 이런 부분들이 객관적으로 좀 되돌아보신다면 여러분들이 올해 이 수많은 채용 속에서 좋은 결과를 내실 수 있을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저 또한 앞으로도 이렇게 조금은 합격하기 어려운 친구들의 케이스를 꾸준히 끊임없이 만들어내면서 여러분들에게 동기부여이자 그 확신, 그런 자신감 드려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테니까요. 앞으로 있을 대한항공의 전형들 뿐만 아니라 또 다른 채용들에서도 여러분들 자신감 있는 모습으로 면접장에 가서 여러분들의 매력을 마음껏 보여주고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두서없이 이야기를 했지만 하나하나 정리하다 보면 답이 보일 거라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합격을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